안녕하세요, 미션쟁이입니다. 어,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차량은 올란도 모델이에요. 올란도고 견인 입고가 됐는데 올란도 이제 디젤 차량이고요. 이게 이천십사 년식 모델인데 차량이 후진은 되는데 어, 전진이 전혀 안 되는 차량, 그런 상태로 입고가 됐고, 지금, 지금 그래서 저희들도 이제 작업하기 위해서 차량을 후진으로 지금 리프트에 입고를 해놓은 상태고요. 증상을 한번 잠깐 같이 보실게요. 이 주행 중에 갑자기 그러셨다고 하시는데 지금 현재 드라이브를 넣거나 시동만 걸어도 미션에서 뭐 빠개지는 소리 같은 와글와글와글 이런 소리가 지금 많이 나고 있어요. 한번 어떤 소리인지 한번 잠깐 들어볼게요. 자, 지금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보면 중립 상태입니다. 근데 후진을 들어가게 되면 소리가 안 나요. 근데 중립에서는 소리가 나고 드라이브에서는 엥 소리가 나죠. 이 소리가 들릴지 모르겠는데 소리 한번 잠깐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주행거리가 대략 한 십오만 천 킬로미터 정도 탄 올란도 디젤 차량이고, 보시는 것처럼 파킹에서 소리 나고, 그런데 후진에서는 소리가 안 나요. 그리고 중립에서도 소리가 나고 드라이브에서 소리가 나고. 자, 이제 변속기를 탈거해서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올란도 지금 자동 변속기 분해했고요. 어, 전진 안 되고 후진만 됐던 차량의 근본적인 원인은, 자, 저희가 아마 제가 영상에도 서두에 잠깐 말씀드렸었는데, 어, 말씀드린 부분대로 지금 보시면 <clears throat> 샤프트가 부러졌습니다. 이 샤프트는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고 요런 식으로 지금 되어져 있는 건데, 샤프트가 요게 이제 미션 입력축에서 돌아가는 거고, 뚝 부러져 버리니까 요 단에서 이제 어느 정도는 기아가 좀 걸렸고, 지금 보시면 다 파먹어 버렸습니다. 여기도 완전히 부러져서 회생 불능. 이 올란도 요거 이제 gen 투 타입인데요. gen 투 타입이 이렇게 샤프트가 부러지는 경우들이 특히 올란도 차량에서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어, 이유는 저희가 생각할 때 이유는 똑같은 그 육 티 사십오 자동 변속기를 쓰지만 차량이 전반적으로 좀 무겁고, 그리고 좀 fun driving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부러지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어요. 어, 이 샤프트는 원래 구조적으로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 망가지는 형상이 좀 다양한데요. 얘가 구조적으로 이렇게 돼 있고, 요거는 보시는 것처럼 요런 식의 돼 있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샤프트가 부러진 거예요. 샤프트가 부러지는 부위가 다양해요. 이 밑에서 이렇게 부러지는 경우, 그리고 밑에가 부러지는 경우, 그리고 어떤 경우는 여기 오일 라인이 있는 이쪽이 부러지는 경우. 자, 한번 보실까요 또? 자, 이렇게 많은 지금 보령 미션의 샤프트가 있습니다. 정말로 많죠. 이게 자, 이렇게 많은 샤프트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다 중고품들인데, 저희는 특히 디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중고 샤프트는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디가 어떻게 데미지가 먹었을지 모르기 때문에 이 샤프트는 사용을 안 하고 있는데, 이, 이렇게 중고 샤프트가 많아요. 근데 이건 전부 다 저희 폐기 처분을 하는 샤프트인데, 이렇게 보여드린 이유는 그만큼 많이 망가진다. 자, 이 또한 샤프트 부러지는 부위를 제가 지금 설명을 드려보려고 샤프트를 좀 부러진 샤프트를 몇 개 갖고 와봤는데요. 자, 이렇게 부러지는 부위가 정말로 다양합니다. 맨 밑에가 부러지는 경우, 그 다음에 그 바로 위에가 부러지는 경우, 중간이 부러지는 경우, 이렇게 다양하게 부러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렇게 부러지게 되면 차량은 어떤 차량은 전후진이 다 안되고, 어떤 차량은 또 뭐 전진만 안 되거나 후진은 되고, 뭐 이런 증상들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 호 알 클러치 웨이브 스프링도 터져서 여기 보시면 이 케이스 조각, 부러진 조각, 이게 부러진 조각의 파편들, 이 차량은 좀 후진도 된 게 좀 희한할 정도로 심각하게 너무 많이 파손이 됐네요. 어, 이제 빨리 저희가 요거는 이제 수리가 불가능할 것 같고요. 미리 준비되어져 있는, 어, 요 미션으로 바로 이제 작업을 해서 장착을 하고 이제 시운전을 할 거고요. 어, 요번 편은 이렇게 짧게나마 이 샤프트가 많이 부러지는, 어, 이유와 또 어떻게 부러지는지, 또 부러지면 어떻게 되는지 그런 거 영상에 잠깐 담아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보령 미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더 샤프트가 부러지는 이유, 또 샤프트가 왜 부러지는지, 부러지면 어느 부위가 어떻게 부러지는지 그런 부분을 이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려봤고요. 어, 빨리 이제 차량에 장착을 해서, 어, 시운전해서 이제 마무리하고 차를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좀 짧게 이제 요 샤프트 부러지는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봤고요. 앞으로 조금 더 좋은 모습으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션쟁이였습니다.